하나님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은 옳지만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다 해주시기만 바란다면 초보 신앙이거나 병든 신앙이지요. 하나님이 계속 젖병 물려주고 하나님이 매번 기저귀 갈아주기만 바란다면 영적인 어린아이입니다. 내가 해야지요. 내가 결단하고 도전하고 노력해야지요. 내 안에서 행하시는 성령 하나님 다스리심, 도우심, 이끄심 따라 나 스스로 아름다운 인격을 가꾸고 나 스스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읽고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읽는다. 우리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 우리 신앙 인격이 성숙하지 않으면 한국교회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 함께 변화와 성숙을 향하여 reaching out, 영적인 발돋움을 감행할 때 교회 신뢰도가 회복되고 그리스도인 영향력이 회생됩니다. 그래야 복음이 확산되고 그래야 예수 마을이 확장되지요. 내가 달라지면 우리가 달라지고 우리가 새로워지면 세상이 새로워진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성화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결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야 하지만 결국 성화되게 하시고 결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